자, 이게 지금 이거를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될 때 이런 걸 보고 나머지 정리라고 하죠. 그죠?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는 검산식으로 쓰죠. 검산식으로 쓰세요. 검산식 써볼게. 이거를 이걸로 나누니까 x세제곱 ax제곱 플러스 b는 요걸로 쓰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검산식은 나누고 나면 몫이 있어야 되잖아. 몫을 qx라고 할게. 몫을 qx라고 할게. 그리고 나머지가 이렇게 있대잖아. 그죠? 이걸 보고 검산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검산식. 초등학교 때 검산하듯이 숫자가 이제 문자로 바뀌었을 뿐이지. 문자가 들어가 있는 거지, 이제. 그런데 검산식을 쓸 때 이 나누는 식이잖아, 이게, 그죠? 나누는 식. 인수분해 해서 쓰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x-3, x 플러스 1, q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나누는 식을 인수분해 해서 쓰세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검산식을 쓰고 나면 그 다음에는 모르는 저 qx를 없애기 위해 저 qx를 모르잖아. 이거 전개해서 좌변과 우변이 비교가 돼요? 안 되잖아. 어디 뭐 알지도 못하는 qx를 모르는데 뭘 어떻게 전개를 해. 그래서 모르는 qx를 없애기 위해서 대입하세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게. 그죠? 그러면 x에 3을 대입할까? 3 대입. 그래서 여기다가 27, 9a 플러스 b는 여기 3 대입하면 쫙 다 사라지고 3 대입하면 마이너스 5죠? 또 이번에는 마이너스 1 대입해. x는 마이너스 1 대입. 그럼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1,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대입해 또 0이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그래가지고 둘이 연립하는 거야. 빼자, 빼. 그러면 28. 빼, 빼. 9에 의해서 a 빼면 8a. b는 사라지죠? 여기서 이거 빼. 마이너스 4. 그럼 8a는 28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32, a는 마이너스 4. 이거 없어지는 거냐, 이거? 0. A가 마이너스 4면 b는 4네. 이렇게. 그럼 둘이 더하면 0이냐? 응? 이렇게.